구독, 좋아요, 저장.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강력하게 얘기를 할게요. 어, 오닉시아가 주시 대상으로 보고 있는 대상자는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이름이 호명된 사람은 열두 시 방향으로 그냥 뛰시면 돼요. 자, 잘, 잘 들으세요. 이 대상자가 된 사람은 절대 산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죽어서 갑니다. 알겠습니까? 네? 죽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나 이뻐서 나 보면 어떡하지?
자, 그리고 개새끼야! 메인탱이 아마 억을 못, 먹, 못 먹잖아요. 부탱이 먹죠? 한 패 때는. 한 패 때 부탱이나 뭐 어느 탱이 먹든 열두 시에서 계속 좌군 쪽도 나왔네요. 좌군 쪽 쫄 처리해 주시고요. 자, 탱커 힐 할게요. 바랑언니 힐, 바랑언니 힐, 바랑언니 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개인 생, 생존 좀 할게요. 자, 딜컷이에요. 삼십구 퍼센트까지죠? 아, 삼십구 퍼센트죠? 삼십팔에서 삼십칠 퍼센트까지 딜컷이에요. 딜하면 안 돼요. 자, 노야님 전부 드릴게요. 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지금 딱 좋아요. 지금, 잠깐만. 제가, 아, 자극 누구죠? 노란전이 맞아요. 아, 죄송해요. 이거 지금 공포 끝나면 바로 드릴게요. 죄송해요. 어, 씨. 자극 드릴게요. 자극 드릴게요. 자극 드릴게요. 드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구 퍼센트,
민성님 어서오세요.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네, 킬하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아잉 죽이지 마!
네, 삼 퍼센트. 킬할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 퍼센트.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활부터 할게요. 부활부터.
아잉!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와, 씨.
와, 시드 왜 이래? <laughs> 와, 이거 어떡해. 우선 띄워드릴게요. 와, 이거 아까 맨 처음에 들어간 사람이 있어서 그래. 맨 처음에 세 분 역적이야, 역적. 아, 게다가 나 투도 있어요.
뭔데? 나 여기 먹을 거 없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어떡해. 아니, 제가 만약에 먹는다고 쳐도 하나당 오십 골이잖아요. 그 백 골인데 이거 어떻게 나눌 거야? 우선 이거부터 할게요.
이것도 없어? 오십. 아, 내일 갔어야 했어. 내, 모은 내가 잘못이다. 내 잘못이야. 네.
뭐야? 끝났어?
네.
뭐야? 끝이라고?
힘줄. 양꾼님들? 설마. 설마? 설마. 양꾼님들? 와, 이제 다 졸업들이네.
아니, 너무 허무해. 나 이거 일렘인 줄 알았어. 어? 이게 끝이야, 지금?
누르시면 돼요. 예. 힘줄 드렸어요. 이거 우선, 아씨.
왜? 거지만 나온 거야?
아, 이거 온, 이거 투고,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거 벌금 낼게요, 제가. 이거 백골에서 제가 벌금 낼게요. 아씨, 짜증나. 이거 들어가긴 하나?
어허, 아니, 무슨 내, 내 애교랑 이거랑 연관을 지어.
잠깐만, 이거 뽀각 되시는 분 마부사 있나요? 노란자, 이거 노란자님 우선 드릴게요. 노란자님 드리고 저한테 드릴게요.
이 사람들이 진짜.
노란자님 뽀각해서 저한테 주세요.
으유.
아, 그럼 차이, 가방 두 개거든요? 사십이 점 오구이오 구이오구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사십삼 골로 그냥 드릴게요. 어, 저한테 거래해주세요. 타고 따 하자. 사십삼 골 맞죠? 네, 사십삼 골 드릴게요. 저한테 거래주세요. 주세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거래주세요. 사십삼 골. 바로바로 거래주세요. 사십삼 골. 자, 거래주세요. 저한테 거래를 주세요. 알겠죠? 빨리빨리 합시다. 띠연님 거래주세요. 저한테. 그렇죠? 좋아요. 네. 아, 거래, 거래, 거래. 좋아요. 네, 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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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
어허, 또 호드 인성 나오고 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거래, 거래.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